꺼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운로드 링크의 경우 설명창에 있고요. 적용 방법, 다운로드 하는 방법 등은 여기 설명창에 사이트가 있으니까 여기를 참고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이번에 가지고 온 모드 같은 경우 redstone 수신기 모드입니다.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죠. 자, 기존에 redstone 신호를 주려면 뭐 레버나 아니면 redstone 블럭 등 템이 필요했었는데요. 얘 같은 경우 redstone 신호를 뿌려준다고 합니다. 무슨 소린지 이해가 안 될 것 같아서 바로 봐보도록 합시다. 우선은 네, 돋보기 맨 아래 가보면 이렇게, 자, 그 다음에 redstone 블럭이 필요합니다. redstone 블럭을 찾아주시다. 자, 우선 redstone 블럭을 놔주시고요. 아까 꺼낸 얘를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검정색으로 나올 거예요. 네, 이렇게 까매질 텐데 이게 정상이에요. 뭐 놀라실 필요는 없고요. 그 다음에 나무 판자를 꺼내주도록 할게요. 어떤 블럭이든 상관없고요. 이건 redstone 레버를 꺼내주도록 합시다. 자, 탐지기를 이렇게 놔주시고요. 네, 놔줬죠. 자, 이렇게 놔주시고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빨간색이 나와요. 다시 한번 봐볼까요? 없죠? 이렇게 다 설치해주면 생겨나죠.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됐습니다. 그러면 대충 제가 범위를 보여드리자면 이게 확실한 범위는 아니에요. 저는 제작자 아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대충 보여드린 거예요. 자, 대충 이 영역 안에는 이제 redstone 회로가 동작합니다. 그냥 이렇게 놓고 동작이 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수신기가 있어야겠죠. 네, 수신기도 설치를 해주도록 할게요. redstone 블록 놓고 얘를 이렇게 해줍니다. 자, 그러면 아래가 다 색다르게 이제 빛이 들어왔죠. 자, redstone을 이렇게 설치해주면 잘 작동이 되죠. 얘를 한번 다시 꺼볼게요. 이렇게 off가 됩니다. 그래서 꺼져요. 다시 켜볼게요. 이렇게 다시 켜지고, 이런 네, 수신과 통신이 필요할 때 껐다 켰다 해야 될 때 멀티로 그럴 때 중요하게 작용이 될 것 같은 모드인데요. 자, 이게 막 여러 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두 개 안 되죠. 네, 이게 4개밖에 안 돼요. 최대 4개밖에 안 되고, 그 다음 또 단점이 앞에 블럭이 있으면 네, 안 돼요. 이렇게 꺼지죠. 그리고 다른 게 들어오죠. 블럭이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해도 꺼지죠. 네, 이렇게 약간 시간차가 있긴 한데 안 되죠. 그러면 이성님 <laughs> 물과 용암도 안 되나요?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물부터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뿌려주면 투명한 물이 흐르죠. 자, 보시면 통과가 되죠. 네, 잘 됩니다. 물하고 용암 정도는 투과가 된다고 합니다. 물용암은. 네, 물용암은 잘 된다고 해요. 이렇게 앞을 막으면 <laughs> 하나 둘씩 부셔지네. 네, 하나 둘씩 꺼지죠. 네, 꺼져요. 이런 식으로 네, 통신을 할 수가 있는 모드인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특히 뭐 도시 같은 거 동시다발적으로 실행해야 되는 거 그런 거 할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거기다가 껐다 켰다 할 수가 있으니까 이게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러면 redstone의 활용도가 더 넓어지겠죠. 자, 이상 이성이었고요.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하나 더 발견한 게 있다면 바로 옆에 설치하면 안 되더라고요. 두 칸 간격씩 되나봐요. 이렇게 되죠.